우리가 그랬지. 파티라고.
파티라고 그 파티에 케이크 그도 나오니?
우와. 그 파티에 케이크도 나오니? 네. 네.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사과파이도 나오니?
어? 네. 그렇지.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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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또.
쿠키도 나와.
어, 쿠키 나와? 피자도? 주스도?
스파게티도
스파게티도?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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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피자 언니, 피자. 이거 언니. 그래, 이거 뭐지? 이거 뭐야? 피자 뭔데? 이거 그렇지, 정답. 넘어가. 와, 지금 너 다 찾아볼 거야. 다 먹고 싶어.
모조리 내가
차지해야지. 모조리 다 차지해야 돼. 뭘 찾는데? 뭘, 뭘 찾아야 거야? 이거 뭘, 다 찾아야 거야?
우리도 개구리도 나와요.
그 파티에 나와요? 개구리도?
나와.
아니, 개구리도? 어, 개구리도 온대. 뭐라고? 내가 까지 개구리까지 또 온대.
개구리 오지. 두더지도 와요.
두더지 와요, 그렇지. 우와, 두더지 다 잡아먹는 거야. 너 다 잡아먹는 거야. 무슨 말이야? 어, 다 잡아먹는 거야. 모조리 다 차지하는 거야. 뭐라고? 차지할 생각이야. 음, 우리 다 차지하는 거야. 아, 모두 다 차지해.
내 차지야.
모두 다 차지야. 히히.
토끼야, 또 너구리.
네, 너구리네. 너구리네 파티에 데려가다오.
데려가.
자, 우리가 네, 그러죠 뭐. 야, 응, 콩콩이가 있지.
이가 고요.
바쁘게. 너가 미소 지으며 영신 다 다 차지하는 생각이야.
미소 따라가요.
이따 와요. 맞아요.
토끼가 나무 뒤로
어. 나무 뒤로 내 빼요. 나무 뒤로. 오, 바보 여우야.
바보 여우야. 내가 그 파티에 대해
네, 그 파티에 더 짜주지, 가르쳐주지 라고 외치지 외쳤어.
그 파티 와.
그 파티에 타조도 와. 노새도 오고 또 누가 와?
코끼리도 오지.
코끼리도 오고 또 와. 노새 또 또 온대.
여
여우 나무 또 온대. 코끼리 또 온대. 여우 여우 같이 하고 코끼리 코끼리도 오고 노새도 오고 또 와. 잘 봐. 누군데? 잘 봐, 여기 잘 봐, 여기 잘 봐. 누군데? 아니, 여기 잘 봐. 여기 잘 봐. 파티에 그래, 타조 와. 타조 오고 또 노새도 오고.
코끼리도 오지.
응, 코끼리 오지. 내가 뭐?
너 뭐라고?
뭐라고 그랬어? 여우 갔어. 나도 바보라고 그랬어. 여우 갔어.
여우가 화나서.
누가 왔어? 누가 왔어? 누가 왔어? 뭐라고? 나도 바보.
눈 비비지 말고. 누가 화났어? 어? 뭐? 뭐라고? 나더러 바보라고? 지성아. 어? 누가 화났어? 누가 화났어? 어? 지성아? 지성아? 응.
이,
누가 화났어? 음.
이, 음,
비가 오려고.
이, 에이,
지성 안 읽는 거야?
음,
뭐, 뭐라고? 나더러 바보라고? 누가 화난 거야? 누가 화났어? 안 읽는 거야? 지성아.
음,
지성아. 지성아. 어. 응. 지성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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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라고? 내더러 바보.
나더러 바보라고? 누가 화났어?
볶음밥은 최고야.
누가 화났어? 지성아?
지성아.
응.
어. 지성아?
응.
지성아?
응.
어, 책 안 읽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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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성아. 지성아.
응.
지성아? 지성아?
응. 응.
지성아. 지성아? 어, 어, 어.
끼더라.
지성아?
응. 저기, 토끼더라. 토끼더라.
어.
끼더라.
어, 여기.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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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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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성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계속 하는구나. 계속해. 응,
알았어.
응, 알았어.
알았어.
지성아. 지성아?
응.
어디까지 읽었어?
저 반반.
지성아.
응.
엄마. Transformation.
응.
Transformation. Transformation.
응.
Transformation. Transformation.
응, 응. 좀 깼어? 어?
Transformation. 으.
어, 지성이 너 이거 읽고 있었어. 책 읽고 있었어. 지성아.
티티티티티 티마웨까 티마웨까 티토내야지.
응. 어디까지 읽었지? 어디까지 읽었지? 지성아? 지성아?
응. Transformation.
여기 이제 읽을 차례야? 다 읽었다. 빨리 읽자. 어.
뭐뭐라고?
어.
뭐뭐라고?
음.
나더러
음.
호랑이 라고 여우가 화가 나서 나무 뒤에 토끼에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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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뛰어다가
뛰어가다가,
뛰어다가가
뛰어가다가,
나무 사이로 코끼리
음.
가 보이자 어이쿠
포가 보이자, 어, 어이쿠
하고
하고
소리치며
소리치며
뒤로 자빠져.
음, 뒤로 자빠져요.
나무
나무가 아니라
아 코끼리 다리구나.
음, 다리구나. 코끼리의 다리였어. 나무가 아니라. 응.
바로 그때 도와주세요!
어, 여기 안 했잖아. 어, 도와주세요.
바로 그때
어, 바로 그때
토끼가 모두 도와주세요 하고
모두 도와주세요 하고 외치자
타조 노새 너구리 두더지 개구리가
타조, 노새, 너구리, 두더지, 개구리가
우르르 뛰어나요.
우르르 뛰어나와요. 얘 누구지?
타조
응, 얘는,
너구리
얘는,
음,
얘는?
토끼
토끼는 여기 있잖아. 토끼는 여기 있고. 여기, 여기.
노
얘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물어봐.
이게 뭐야?
이는 누,
예.
누구야?
누구야?
음, 노새.
노새
얘는?
두더지
두더지. 얘는?
개구리
음, 그렇지. 개구리. 우르르 뛰어나왔어.
아야!
아야!
아이고 아이쿠 타조가 부리로 쪼아대고 아, 바로 바로 여기까지 무시무시하게 뛰어
아이고. 어이쿠. 어. 어, 불이, 제가, 다리, 차, 차버려. 어, 거기까지. 어, 무심무심하게 다가오자.
여기가 여가 소스라치더니.
소스라치더니, 여가, 소스라치더니, 깜짝 놀랐네. 소스라치더니, 불이 나게 빨리 내빼요. 도망가요.
영.
도망가요.